예년의 4월은 어느 시인의 시기처럼 잔인한 달이었는데 원래 4월은 솜이불처럼 포근합니다. 이러한 날씨가 오래도록 계속되어 왔고 4월 20일부터 5월 1일까지 앞으로 열흘까지도 새벽 최저기온이 11도가 넘네요. 어떤 날은 14도, 15도까지 되네요. 꽃샘 추위 없이 꽃은 피고 지고 이러다 보니 시장 모종 가게는 안 나온 모종이 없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빨라도 5월 초순, 안정적으로 심는 농가에는 5월 중순에 심는 고구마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날개 돋치듯 팔립니다. 좋은 일이 생기든 나쁜 일이 생기든 변화가 생기면 불안하듯 4월은 날씨가 이래도 되나요? 그리고 아직 5월이 되자면 열흘도 넘게 남았는데 이렇게 작물 막 심어도 되나요? 상추나 완두콩, 양배추, 감자 같은 것은 혼행성 작물이니 벌써 밭에 나가서 이미 땅맛을 보고 있지만 가지, 고추, 고구마까지 심는다고 모두가 분주하니 제가 오히려 어리둥절합니다. 그럼 손바닥 농장은 아직 모종을 내지 않았냐고요? 손바닥 농장이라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애플 수박 같은 것은 3월에 모종을 구입하여 이렇게 적심하고 비닐 화분에 따로 옮겨 심고 4월 13일은 하우스 옆에 20폭이 이렇게 정식을 마쳤습니다. 지금은 아들손 서너 가닥이 곧 줄을 타고 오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도 4월 19일 봄밭에 나가 지금 크고 있습니다. 하긴 옥수수는 위에 올라온 싹이 서리를 맞거나 밟아 부러지면 생장점이 땅 밑 뿌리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고 큰 걱정이 없습니다. 연일 따뜻한 아침이 전개되고 앞으로 열흘 동안 장기예보를 보니 모두 10도 이상이니 응애응애하는 푸도박 모종도 4월 20일 내었습니다. 여기까지 모종은 4월 13일 진작 심었는데 얼마 전 아침 저온이 우리 지역 7도, 그러면 우리 밭은 그 이하로 떨어집니다. 부직포로 덮어 그래도 무사한데 여기 덮이지 않는 포기는 피해가 있습니다. 이제야 저온 다 지나갔겠지 하고 4월 20일에는 저온에 견디기 가장 힘든 고추도 심었습니다. 남은 것은 땅콩인데 이건 아직 모종이 어려 대기하고 있고, 남들은 고구마를 열심히 심고 있지만 우리 밭 고구마 심을 밭 지온이 이제 딱 15도입니다. 겨우 경계선을 넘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려고 합니다. 어떤 작물이든 일찍 정식하여 정상적으로 자란다면야 일찍 낼수록 좋겠죠. 그러나 밭에 나온다고 막 크는 것은 아닙니다. 작물마다 최저 한계 온도는 그 아래로 내려가면 갈수록 노출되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타격을 받는다는 얘기지요.
설록 그 위 기온이라도 자라면 크지 않습니다. 특히 고구마 같은 경우는 심어도 뿌리를 내리지 않습니다. 지온은 기온보다 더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그건 감안해야 합니다. 4월 24일 농장을 나오고 보니 아 글쎄 4월 25일 아침 기온이 전날에는 8도로 가더니 오늘은 7도로 가네요. 예보에서 7도라면 우리 농장은 이보다 더 떨어집니다. 예보는 어디까지 예보, 직접 다가오면 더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이미 심어놓은 거 다시 뽑아 화분에 담을 수도 없고, 그래도 우리는 나름대로 대책은 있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언급하였지만 부직포가 있습니다. 이 부직포가 저온의 만병통치는 아닙니다만, 그렇지만 그냥 두기보다는 2, 3도는 보태어줍니다. 어떤 곳은 4, 5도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제가 직접 재어본 결과는 그 정도는 아니더군요. 그렇지만 냉해는 1도가 무섭습니다. 최저기온이 7도와 8도, 1도 차이가 냉해 피해 정도는 더 큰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특히 이 부직포는 서리가 내릴 경우에 덮어두면 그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경험해 본 분이라면 알 것입니다. 우리는 계곡지여서 겨울 동해 피해는 물론 4월 이상 기후에 냉해를 여러 번 받아왔기에 몇 년 전에는 이렇게 부직포를 여러 개 사서 필요시마다 잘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농업용 백색 부직포, 서리 방지 보온용, 양파 마늘 모짜리용 40g 두께, 폭 180cm, 길이 100m가 43,900원 무료 배송으로 나오네요. 여기에서 두께 40g이라는 씨나를 까먹는 소리처럼 들리는 말은 아래 그림처럼 가로 세로 1m 정방형 천의 무게가 40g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30g짜리는 더 얇다고 봐야 하며 50g짜리는 더 두껍다고 보면 됩니다. 언뜻 생각하면 50g이나 60g이면 더 두꺼워 보온에는 더 효과가 있지 않나 라고 할 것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문제는 더 두꺼워질수록 햇빛 투광은 더 낮아지겠죠. 적절한 시점이 40g, 모짜리용으로 40g을 많이 쓰더군요. 그래서 손바닥 농장은 40g 면롤을 한꺼번에 사놓고 쓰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비상상비약으로 해열제, 소화제 몇 가지는 갖추어 놓듯이 농가에서도, 아니 텃밭 농사에서는 부직포가 비상상비품이라 생각합니다. 한번 쓰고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쓸 수 있으니 생각보다 저렴하게 치는 것입니다.
여기 막 쑤셔 박듯이 놓은 것은 얼마 전 작물에 덮었다가 미처 개어 놓을 시간이 없어 던져 놓은 것인데 옆에 퇴비 포대도 쓰고는 모아두면 쓸 곳이 많이 생깁니다. 모종 사고 딸려온 트레이도 이렇게 버리지 않고 모아두면 파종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다소 보기에 어지럽게 느끼지만 저는 이게 텃밭 농사 상비 물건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부직포는 굳이 기온이 갑자기 낮아지는 냉해 대비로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하우스 고추 조기에 정식할 때나 여기처럼 산나물 2월 말부터 이렇게 간단히 부직포 씌워 놓으면 남보다 시장보다 먼저 뜯어 먹을 수 있습니다. 밭에 심은 것은 그냥 덮어두어도 다소 도움이 되지만 이러한 강선 활대나 FRP 활대를 사놓고 쓰면 됩니다. 이것도 농자재 마트에 가서 새 것을 구입할 수도 있지만 농사지역 고물상에 가면 아주 싼 값에 구할 수 있습니다. 헌 것이나 새 것이나 대를 이어 얼마든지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부직포 두께는 설명드렸지만 부직포 폭과 활대 길이는 다양하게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지만 제가 써본 제 경험으로는 부직포 폭은 180cm, 활대는 220cm가 적당하지만 대부분 나온 활대는 240cm가 많더군요. 잘라 쓰거나 땅에 더 깊이 박아서 덮으면 되겠습니다. 4월 23일 농장을 떠나오니 25일 새벽 최저 온도가 처음에는 8도로 나오더니 다시 7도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러한 추세라면 더 추워질 수도 있습니다. 24일 저녁 다시 농장으로 갔습니다. 내 친구들이 걱정되었습니다. 대파, 딸기, 양배추, 쌈채소는 지금 최저기온으로는 걱정이 없습니다. 옥수수나 감자도 서리가 오지 않을 정도이면 괜찮습니다. 문제는 노지에 심어둔 고추와 가지, 그리고 애플수박, 큰 수박, 풋호박 등입니다. 활대를 꽂을 수 있는 것은 활대를 드문드문 꽂고 부직포를 덮었습니다. 터널을 만들기 어려운 장소는 그냥 부직포를 덮고 군데군데 꼬지를 꽂아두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지역 일기예보를 보니 아니나 다를까 2도가 더 낮아진 5도로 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온도도 온도지만 시간이 어쩌면 더 중요합니다. 예보상으로는 새벽 1시부터 6시까지 무려 5시간이 5도로 나왔습니다. 무려 5시간 동안 5도에 노출된다는 뜻입니다. 오기를 잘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나와서 최저 온도를 보니 4.5도를 가리키네요. 우선 부직포를 덮지 않은 쌈채소, 양배추, 딸기, 감자, 옥수수 모두 무사합니다. 호박은 무사한가 부직포를 들추어 보았습니다. 5도 이하에 장시간 노출되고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뜻이 반깁니다.
고추도 가지도 무사합니다. 활대를 쓸 수 없어 그냥 부직포를 덮어둔 호박과 큰 수박 모두 무사합니다. 전문농이 이 모습을 보았다면 팔아먹을 것도 없는 텃밭 농사 지으면서 호들갑은 대단하다고 생각될 것입니다. 많든 적든 생명이고 소중한 내 친구입니다. 그 따뜻한 남쪽 지방에 사는 사람은 지금 우리 얘기가 강 건너 불보기처럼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계곡지에서 텃밭 농사 짓는 손바닥농장은 월동과 저온 대책은 노하우가 있습니다. 하도 겪어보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곳에서 작물이 냉해 피해를 받으면 어떤 아미노산이 도움이 된다거나 또 어떤 것을 주면 된다고 하는데 세상 그 어느 것이나 피해를 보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것만큼 효과적인 것은 없습니다. 텃밭 농사 짓는 분 중에는 그 농사로 먹고 살지 않는 사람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애써 지은 작물이 이런 냉해를 입는 것 아무렇지 않게 넘길 사람 없습니다. 바로 내 밭에 심은 작물, 내 친구이기 때문입니다.